팀켈러 목사님의 의심 많은 시대의 기독교 신앙 변증입니다. 사람들은 오늘날 신앙이 과연 필요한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비합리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개인의 취향 정도로 생각하거나 심지어 위험한 집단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을 설명하는 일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런 의심 많은 시대일수록 신앙의 이유를 분명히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의심의 시대입니다. 팀켈러 목사님은 먼저 현대인들이 신앙에 가지는 대표적인 의문들을 다룹니다. 하나님이 있다면 왜 세상에 이렇게 악과 고통이 많은가? 진리라고 주장하는 것은 다 권력투쟁 아닌가? 종교는 분열과 전쟁을 만들 뿐인데 왜 필요한가? 이런 질문들은 단순한 지적 호기심이 아니라 실제 삶의 상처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기독교 변증은 논리 싸움이 아니라 상처 입은 사람의 마음의 대화로 다가가는 일이어야 합니다. 현대사회는 종교가 없어도 의미와 도덕을 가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우리가 정의와 인권을 말할 때 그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단순히 개인의 선택이라면 왜 모든 사람이 존중받아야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팀켈러는 하나님을 부인하면서도 사실은 기독교적 토대 위에서 가치들을 차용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모든 사람의 존엄성, 희생적 사랑, 용서는 진화론적 생존 경쟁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창조주가 인간을 그분의 형상으로 지으셨다는 성경적 관점에서만 온전히 이해됩니다. 의심과 믿음은 함께 간다. 많은 사람들은 믿음은 눈을 감고 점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팀켈러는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의심이 없는 믿음도 없고 믿음이 없는 의심도 없다. 신앙은 의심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 의심을 성찰하고 대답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더 깊어집니다. 그래서 의심이 있다고 해서 신앙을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의심은 신앙을 성숙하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던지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이 계신다면 왜 세상에 고통이 있는가? 팀켈러는 이렇게 답합니다. 기독교의 하나님은 고통을 멀리서 지켜보시는 분이 아니라 직접 고통 속으로 들어오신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인간의 악과 죄, 그리고 그 결과인 고통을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따라서 기독교는 추상적인 설명이 아니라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의 아픔 속에 함께 하신다는 소망을 줍니다. 이것이 다른 종교와 근본적으로 다른 점입니다. 현대인들은 나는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 종교의 규율은 나를 속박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자유는 단순히 규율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음악가가 자유롭게 연주하려면 오랜 훈련과 규율이 필요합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려면 내 마음대로 사는 자유를 내려놓고 상대방을 위해 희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맡길 때 오히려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유는 자기 마음대로가 아니라 진리를 따를 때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때문에 상처를 입었습니다. 교회의 위선, 권력 추구, 배타성이 문제라는 비판은 타당합니다. 하지만 팀켈러는 말합니다.
교회가 기독교를 증명하지는 않지만 예수님은 기독교를 증명한다. 교회가 부족하다고 해서 예수님이 부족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복음은 교회의 잘못을 고발하고 회개와 새로움을 촉구합니다. 따라서 신앙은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바로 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팀 켈러는 단순한 논리적 변증을 넘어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일어나는 삶의 변화를 강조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죄책감에서 자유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은 나를 무조건적으로 받아주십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면 나 또한 용서하고 사랑하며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신앙은 단순한 교리 동의가 아니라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그 만남이야말로 의심 많은 시대에도 여전히 기독교 신앙이 필요한 이유입니다.